안녕하세요. AVING 김희진 피디입니다. 세계 최대 동영상 사이트 유튜브에서 이천십사 년 상반기 인기 동영상 및 채널을 발표했는데요. 전 세계 사용자들이 가장 많이 본 K-팝 뮤직비디오 및 국내 유지씨 탑 텐, 올해 상반기 동안 가장 많은 구독자 수 증가를 기록한 국내 유튜브 채널 탑 이십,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올해도 유튜브에서 싸이 열풍이 이어졌습니다. 이천십사 년 상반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본 K-팝 뮤직비디오는 컴백과 동시에 폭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킨 싸이의 Hangover가 차지했는데요. 지난 유월 팔일 첫 공개된 Hangover는 오랫동안 싸이의 컴백을 기다려온 국내 팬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강남스타일, 젠틀맨에 이은 변함없는 영향력을 과시했습니다. 이 위는 소녀시대의 미스터 미스터입니다. 소녀시대는 지난해 뉴욕에서 열린 유튜브 최초의 글로벌 음악 시상식 유튜브 뮤직 어워드에서 I Got a Boy로 올해의 뮤직비디오 상을 수상한 데 이어 올해도 대표 한류 뮤지션으로서 변함없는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한편 데뷔 초부터 남성 아이돌 그룹의 계보를 이을 대형 신인으로 눈길을 끌었던 엑소는 중독과 십이월의 기적이 각각 삼 위와 오 위를 차지하며 명실공히 대표 K-팝 그룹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외에도 투애니원의 Come Back Home이 사 위, 유월에 공개된 태양의 눈, 코, 입이 빠른 시간 내 주목을 받으며 육 위를 차지했고, 하이포와 아이유의 듀엣곡 봄, 사랑, 벚꽃 말고, 악동 뮤지션의 이백 퍼센트가 각각 칠 위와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상반기 국내 유지씨 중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영상 순위에서는 K-팝 댄스 커버로 유명세를 탄 여성 댄스팀 웨이브야의 화력이 단연 돋보였는데요. 브리트니 스피어스 Work Bitch 안무 영상이 유지씨 순위 일 위를 차지했으며 비욘세 Party to You 안무 영상, 소녀시대 미스터 미스터 커버 댄스, 에이오에이 짧은 치마 커버 댄스 등 총 네 개 영상이 십 위 내 이름을 올리며 유튜브상에서 걸그룹 못지않은 인기를 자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준성 씨가 Let It Go를 아름다운 바이올린 선율로 연주한 영상이 유지씨 순위 이 위를 차지한 데 이어 극중 명장면을 코믹하게 패러디한 겨울왕국 중독의 폐해 영상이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을 비탄에 빠뜨린 진도 여객선 침몰 영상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본 국내 유지씨 순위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유튜브 사용자들은 구독 기능을 통해 자신이 좋아하는 채널을 모아서 감상하고 새롭게 업데이트된 콘텐츠를 더욱 편리하게 즐기고 있는데요. 국내에도 많게는 수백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인기 채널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올해 상반기 기간 구독자 증가수를 기준으로 에스엠타운, 싸이, 빅뱅 공식 채널이 가장 성장한 국내 유튜브 채널 일 위부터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룬 인기 채널 이십이 중 자신만의 창의성으로 입지를 넓히고 있는 개인 창작자 채널이 다섯 개나 포진되어 눈길을 끌었는데요. 대정령티비, 양띵 유튜브, 악어 유튜브, 대도서관 티비 순으로 이름을 올렸고 상반기 유지씨 차트를 석권한 여성 댄스팀 웨이브야도 개인 창작자의 힘을 입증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삼성전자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삼성모바일은 일반 기업 채널 중 유일하게 순위에 포함되었는데요. 삼성전자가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을 맞이하여 선보인 갤럭시 일레븐 영상이 전 세계적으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인기 채널로서 입지를 공고히 했습니다.